안녕하세요. 착한피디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대학원을 다닐 때, 영어영문학과 대학원을 다닐 때 그곳에서 배웠던 하나의 어, 문장, 단어가 있었는데 그 얘기를 하나 해드릴게요. Spontaneously flow, spontaneously flow 라는 영어 영문학을 배울 때 배운 몇 가지 중에서 이 용어가 기억에 납니다. 자발적인 흘러넘침, 자연스러운 흘러나옴, spontaneously flow. 시인이 자연을 바라보니 시가 저절로 쓰여졌다는 그 이야기에서 언급이 됐었습니다. 우리의 코칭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속에 담겨있는 수많은 좋은 이야기들이 필요한 학생이나 필요한 순간 우리의 눈을 통해, 우리의 입을 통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됩니다. 함께 공부하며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감정과 지식들이 필요한 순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의 삶 속에서, 관계 속에서, 사랑 속에서 함께하며 어, 코칭 전문가로서, 더 좋은 멘토로서 모두 함께 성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Spontaneously flow라는 단어가 제 마음속에 들어왔고, 저 역시도 항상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런 감정, 이야기 이런 것들을 너무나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